아, 두 명 자, 이런 역습이에요.
가죠. 가죠. 한채 선수.
지금 왼쪽 비었어요. 왼쪽 비었는데, 자, 좋아요.
정문 선수
구문 선수 마무리까지 슛! 아!
아! 뭐라도 해야 돼요. 뭐라도. 네.
자, 다시 한번 크로스 준비. 선수 많거든요.
아, 좋아요.
올라갔고, 슛!
좋아.
아!
아! 백원 선수, 아!
아!
네, 최정원 선수 가고 있습니다. 역시 시현 선수. 네. 이래서 우리 선수 더 열심히 뛰는, 한채 선수!
자, 좋습니다. 자, 마무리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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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까지 가나요?
때리죠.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마무리까지! 마무리까지, 아!
네, 뒤에서 오고 있고요.
됐어요, 됐어요.
정문 선수.
저번 선수! 접어놨고, 슛! 아!
아! 아, 좋았는데.
풀어주면 됩니다.
네, 역습이에요. 막아줘야 돼요. 아, 이 찬스 나오면 안 되죠?
자, 발 높았는데.
발 올리지 않았나요? 아하, 좋았고요.
아, 살렸어요! 김진우 선수, 마지막 슛!
아니고요. 아! 네. 아, 네. 아, 이찬 선수.
아, 뭐, 이시환 선수.
이제 좋고요. 가야죠. 한 번 더 가.
안 정도 찬스가 올 것 같은데.
네네.
자, 길게 봤어요.
봤나요? 정봉수.
자, 떨어뜨려주고, 슛!
좋고. 공수!
아!
아우! 아. 네.
하나 마무리 했으면 좋겠어요.
아, 좋아요. 팔압박.
자, 왼발 슛! 아!
아우! 와, 방금 구본상 선수가 좀 때려줬기 때문에.
아. 네, 주발이 오른발인데도 뭐, 가릴 거 없이.
네.
자, 높게 튼 거!
아.
네, 일단은.
김 선수, 가야죠. 아, 좋아요.
자, 마무리까지 슛!
와! 와!
됐어! 들어갔어요!
와!
골!
와!
아, 글쎄요.
아니, 방금 전에 중거리 슛 하면서 지금 좀 말이 안 되는데요.
자, 느린 화면을 한번 다시 자, 이제 인정만 되면 됩니다.
자, 한번 저희가 다시 한번 화면을 보는데요. 네. 네.
자, 크로스 좋고, 심우연 선수!
잠깐, 심했어. 아, 네, 막아줘야죠.
아, 계속, 슛!
네, 최정원 선수. 아, 좋아요.
아우!
지금 최정원 선수 좋은 센터링 날려.
우리 수비들 정비해줘야 돼요.
네, 지금 막아줘야 됩니다. 네.
자, 오른쪽 열고 있는데.
자, 잘 지켜주면 돼요.
자,
좋아요.
아, 좋습니다.
아, 끝까지 하시는 분.
자, 좋습니다.
아, 좋아요. 네, 김민수 움직임 좋았고요.
열렸어요. 열렸어요. 열렸어요.
네.
열렸어. 아!
아우! 아, 지금 춘천에 비해서 좀 더 높은, 네, 아우!
좋아, 슛!
아, 나, 아, 네.
야, 골을 외치고 있어요.
네, 들어가야죠. 좋아요.
자, 마무리. 자, 헤드를 아닌가요? 헤드를 슛, 슛! 아, 붙이면 되거든요.
아!
자, 잘 붙였고, 슛!
좋습니다. 아!
아!
김지현 선수. 좋습니다.
자, 붙여놨고, 떨어지는 거, 구본상 선수, 마무리 슛!
좋고요.
아!
아! 4번에 김 줘야 돼요. 다시 한 번 더.
아, 전방에 심우연 선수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아, 좋아요.
자, 이런 거 좋아요.
좋아요.
됐어요. 열렸어요. 김기수 슛!
와!
아, 없어요. 아니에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열렸어요. 심우연! 슛!
와!
아! 심우연!
와, 김현 선수, 와!
심우연!